자, 여기는 김덕후의 곱창조입니다. 처음 와봤어요.
아, 방송하는 거야 지금?
여기 우리 동네 꼰대 형님들. <laughs> 꼰대 형님들.
나는 빼야지.
뭘 왜 빼?
이거는 뭐 시킨 거예요?
아, 덕후 모듬.
아, 덕후 모듬. 여기 리필, 무한 리필이라며요.
먹어도 돼요?
아, 저렇게.
나는 안 시키고
염통이랑 곱창 먼저 드시면 돼요.
아, 이렇게.
염통 이거 염통이죠.
네네네.
이거랑 아, 이렇게 그냥.
아, 리필을 이렇게 따로 시키면 되는 거예요?
리필은 여기.
아, 근데 곱창 무한 리필하면 누가 그렇게 많이 먹어요?
야, 이거 먹어라.
나. 소주나 한잔 하시죠. 아, 먹어볼게요.
이거 찍어 먹어자. 이거 찍어요. 찍어서.
소스 찍어서. 아, 뜨거.
동네 꼰대 형들.
뭔데 형 여기?
꼰대 형들이 좋아할 맛이야. 맛이.
헤이.
맛이요. 곱창 맛이네요.
난 이걸 많이 들어봤.